자, 오늘은 울산으로 가고 있습니다. 박스가 워낙 커가지고 아니 박스가 큰 게 아니라 나무가 커서 박스를 큰 놈으로 제작을 했고 구멍을 안 뚫어 가지고 또 구멍도 뚫어줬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울산 울주군으로 갑니다. 지금 굉장히 노지에 본격적으로 심고 있으시고 나무가 컸기 때문에 이렇게 큰 것만 제가 골라 가지고 특별히 좋은 걸만 해서 지금 현재 크기가 한 45cm 정도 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큰 박스에 담아서 제가 박스를 구멍을 뚫어서, 어떻게 박스 만들다가 구멍을 안 뚫었을까요? 자, 이렇게 해서 지금 경남 울산에 노지 재배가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전문적으로 지금 재배하시려고 오늘 또 500주가 출하가 됩니다. 자, 노지는 이제 서리나 눈이 안 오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심으시기 바랍니다. 자, 좋아요.